안녕하십니까. 한중교류촉진위원회 이창호입니다. 다음 주는 대한민국 경주에서 아시아태평양 정상회의가 개최가 됩니다. 이 정상회의는 대한민국에서 이십 년 만에 개최되는 아주 특별한 정상회의입니다. 특별히 미국 트럼프 대통령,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 등 다양한 지도자들이 참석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정상회의를 통해서 대한민국은 정말 큰 성장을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 특별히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정상들과 만나 다자적 외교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중견국가의 강국으로서 성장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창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